이렇게 ear to ear part를 딱 나눌 거 아니에요? Ear to ear part를 나눴으면은 가장 이제 실수하시는 분들이 밑에만 이렇게 나눈 행위는 단지 그냥 밑선만 잡는 거 역할밖에 못해요. Underline 길이. 그래서 애초에 처음 나누실 때 이 hemline보다 위쪽에서 라인을 이렇게 나눠주세요. Hemline보다 위쪽에서. 위치는 최소 1cm 하면 너무 적고요. 근데 1cm 하면 어차피 이것도 본인이 알고 있으면 크게 무리는 없어요. 무조건 위로만 올라가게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완만하게 이 라인을 나눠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처음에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가운데 있는 부분 5cm 정도 양을 하나를 먼저 이렇게 잘라주고, 그죠? 그 다음에 반을 나누겠죠. 가운데 기준을 잡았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5cm 정도 양을 잡고 섹션에 수직 빗질하게끔 잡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등에 어떻게 최대한 붙여줘야겠죠. 등에. 그 다음에 여기 구간에서도 수직으로 빗질하면서 최대한 어떻게 붙여서 자르면 되겠죠. 그 다음도 마찬가지고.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laughs> 방향을 제가 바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보이시죠?
음,
아, 이게 낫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먼저 가운데 5cm, 양쪽으로 5cm 양이에요. 하나를 잡아서 최대한 낮춘 상태에서 하나를 수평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은 반을 나누고 얘를 옆으로 이렇게 같이 빗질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내가 눌리면서 손으로 이렇게 잡겠죠. 그럼 이렇게 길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길어진 걸 어떻게?
깨요.
깨면서, 다 깨는 거 아니고요. 한 반 정도 깨면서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5cm 양을 잘랐어요. 그럼 내가 여기 구간이 끝난 거니까 이제 여기 구간 빗질해야겠죠. 요 구간. 요 구간 어떻게? 최대한 눌러서 붙이면서 여기서도 수직 빗질 해주고, 깨질 게 있으면 살짝 깨면서, 깨질 게 없으면 그냥 연결해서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렇게 잘리면서 원마다 이게 좀 살짝 급격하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나를 완만하게 이제 뒷모습을 잡았으니까 위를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자, 섹션 봐봐요. 빗질 먼저 해주시고 요렇게 보면서 연결시켜 줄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하나 자르고 두 개 자르면 끝나겠다. 자, 여기에서 각도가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2번이면 딱 좋은 것 같아요. 45도. 자, 그럼 보통 우리가 커트할 때 여기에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서 올라가는 커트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먼저 이렇게 빗질해 보면 내가 잘린 머리가 뒤쪽엔 거의 없고 여기 사이드 자를 게 얼마 없네. 이걸 확인해 달라고 지금. 왜냐면 가발이 너무 하늘하늘 하는 거니까. 그럼 이 부분을 먼저 잡아서 여기에서 수직빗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각도를 몇 도? 45도 2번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럼 2번을 맞추고 여기에서 두피 각도 0도 자른다면서 얘를 이렇게 낮춰서 잘라버리면 여기 층이 너무 안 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각도를 이렇게 들어달라는 소리야. 그래서 자, 45도 선 정도. 그러니까 40, 이게 45도죠. 그리고 이게
22점.
22.5도잖아요. 근데 45도까지 가도 크게 문제 없어요. 45도 낮추면 되니까. 그러니까 길다 보니까 이렇게 확 낮추는 게 좀 불편해요, 저도. 그리고 여기에서 층이 좀 더 나는 게 이쁘거든. 그래서 저는 여기서 45도 정도 들고 여기서도 한 45도 정도 들어서 같이 그냥 완만한 유로 그냥 이렇게 이동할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좀 정확히 알고 계시고, 아, 내가 각도를 더 들고 싶으면 들면서 이동해도 상관없어. 수평으로 이동해도. 그럼 뒤쪽이 더 층이 많이 생길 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가이드가 여기 밑에 요만큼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정확히 확인하시고 밑에 끝에 절대 자르면 안 돼요. 얘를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 또 다시 각도 이렇게 들면서 가이드 찾아야겠죠. 가이드 긴 거 찾아야 돼. 짧은 거 찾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정도 들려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자를 게 얼마 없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라인 잡히고 살짝 층내는 게 만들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각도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사용할 때 이게 90도잖아요. 이게 90도. 그 다음에 이게 45도, 요 중간 3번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잘릴 머리가 얼마큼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렇게 자르면서 이 각도에서 수평으로 움직이면 동일하게 이 각도예요. 그럼 U라인으로만 손만 꺾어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각도 위치가 수평으로 이렇게 잡으면 이게 같은 위치거든요. 이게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서 손만 이렇게 꺾으면 요 정도 내려가는 거죠. 손의 흐름만 섹션에 맞춰주면 된다고. 이해가요? 그래서 여기서 또다시 각도 이렇게 들어서 아래에 있는 가이드, 여기에서는 밑에 게 살짝 좀 깨지더라도 큰 문제는 안 생기는데 가위를 깨는 순간 <laughs> 그 머리를 말리고 나면 가위 자국이 빡빡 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머리는 최대한 자르지 마세요. 그래서 좀 기억해 줘야 될 거는 이 손의 흐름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머리는 이제 자를 수 있는 방법밖에 없죠. 그럼 여기서 90도로 들어가면서, 자, 90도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해야 돼? 손이 수평이 아니라 손이 살짝 기울어진데 이 흐름대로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평으로 움직인다는 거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그럼 내가 기울게 살짝 준다는 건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 여기서 내가 얘를 더 준다는 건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 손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 시간에 배운 A라인 스타일 커트도 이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면 커트가 되게 쉬운데 그 부분이 처음에 좀 이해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또다시 가이드 맞춰 잘라주시고, 이미 여기서 한번 자르고 모서리 깨면서 진행되기 때문에 자를 게 걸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뒤에 라인을 잡고 층을 살짝 내는 게 이제 끝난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여기 양쪽으로 요거 진행하시고 그다음 사이드 진행할게요. 자를 겁니다. 이렇게. 그럼 뒤에 자른 거 있고 이제 사이드 이렇게 있겠죠? 자, 여러분 봐보세요.
뒤쪽 가이드에 맞춰 올라올게요. 뒤쪽에 잘랐던 가이드에 맞춰서 여기 뒤에 잘랐던 머리 있죠? 각도 들지 않고 낮춰서. 그래서 이제 뒤에서 잘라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그 사이드가 잘릴 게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한 여기서 한 이만큼 이렇게 잘린단 말이에요. 유라니까. 그래서 뒤를 계속 자르지. <laughs> 엄청 짧아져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뒷거에 맞춰서 의존해서 잘라줄 수도 있고 앞쪽에 길을 맞추고 내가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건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형을 연습하는 거니까 빗질해서 각도 다운시키고 뒤에 있는 머리 충분하게 가이드 확인하세요. 확인하시고 평행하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최대한 붙여줘야겠죠. 라인 잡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네, 가운데 같이 잡아서 자르면 이제 마무리 되겠죠. 그럼 이제 요렇게 라인을 잡은 거예요. 잡아놓고서 라인을 잡은 거니까 그 다음 머리가 또 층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평행하게 잡고 요렇게 뜨면은 기억하시죠? 몇 도 잘랐던 거예요? 45도 잘랐던 거잖아요. 45도. 자, 그럼 여기서 스타트를 90도 출발해요. 90도. 아시겠죠? 90도에서 45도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왜냐면 손이 우리 전에는 여기는 완만하게 있잖아. 여기는 섹션이 어떻게 이렇게 급격하잖아요. 그럼 첫 번째 거만 가운데에서 수평으로 가이드 하나 딱 잡고 그 다음에 옆으로 오면서 기울기를 이렇게 틀어주면 되는 거죠. 45도로. 그죠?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45도로 여기서 이제 마무리되면서 이렇게 딱 만나겠죠. 자, 그 다음 섹션 이렇게 나눠지고 위에 요거 하나 자르면 끝나는 거잖아. 간단합니다. 자, 여기서 또 90도, 또 90도에서 67.5도로 가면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더 들어도 되거든요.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90도로 잘라도 되고, 아, 내가 원래대로 각도를 하나 더 올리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겠죠. 이 정도. 그죠? 이렇게 들어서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이드 확인하시고, 지금 커트를 하면서 너무 조금 자르신 분들 있죠. 라인을, 길이를. 커트가 많이 힘들어져. 그렇게 자르면. 그 다음에 이제 커트를 했는데 커팅 라인이 뒤가 좀 짧게 나오고 이렇게 뾰족하게 여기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빗질이 여기에서 뒤쪽에서 됐어야 되는데 뒤쪽에서 빗질이 된 거야. 그러니까 끝에가 좀 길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머리 여기서 이제 여기서 위에 있는 머리만 잡아서 각도가 이렇게 들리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 90도예요. 여기 0도고, 맞죠? 그 다음에 이게 45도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위에 들어줄 때 여기서 얘 자를 때 한 여기까지 들어줘야 돼요. 이게 두피 각도 0도니까. 이 위치. 그러면은 각으로 따지면은 45도 기준보다는 살짝 낮아요. 이 위치가. 이렇게 45도까지 들면 위가 더 층이 나는 거고, 낮추면 층이 좀 덜 날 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얘를 예민하지 않게 하는 이유는 어차피 위에 들어서 층을 낼 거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사용했던 각도를 따져보면은 처음에 각도를 얘를 두피 각도 0도로 이렇게 잘랐고, 그 다음 것도 두피 각도 0도로 잘랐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평평한 거에 또 두피 각도 0도 자른 거야, 제가. 그 다음에 여기 두피 각도 0도 이 정도 각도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드는 이유는 층 내려고. 그래서 앞쪽에서 들어서 가이드를 충분하게 갖고 와서 확인하시고 얘를 잘라주고, 앞쪽에 잘랐잖아요. 옆으로 갖고 오면 길어진 게 쭈르륵 있는 거예요. 그 길어진 머리를 또다시 갖고 오는데 제일 마지막 거는 90도로 해서 끝나는 거죠. 위치가 위에 이제 자를게. 다시 90도인 상태에서 여기 잘라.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인을 잡아놓고 머리 끝쪽에 층내는 커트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얘를 해놓고 머리를 앞쪽으로 실제로 끌어놓으면은 머리가 거의 이렇게 라인이 뭉쳐있고 살짝 끝에가 층이 나 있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겉에 층을 내주면 사진처럼 부드럽게 이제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사이드까지 한번 쭉 해볼게요. 방사선으로 자를 거고, 그 다음 top은 버티컬로, 사이드는 버티컬로 이동할까요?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top으로 들어서 top에서 가장 긴 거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서 5cm를 자른다는 생각 갖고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그래서 잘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레이어가 들어간 거고 여기는 안 들어갔잖아. 그럼 그 아래에 있는 지역을 빠지고서 여기서 이렇게 잘리게 되겠죠. 요거. 근데 여기서 실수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아까? 여기서 이렇게 평행하게 다 잘라줘야 되는데 얘를 자꾸 이렇게 낮춘다는 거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그냥 이렇게 다 들어가지고 잘라버리는 게 더 자연스럽고 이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레이어 하니까 여기서 각도 들어서 평행하게 가서 요 길어진 거 이거 있죠. 얘 잘라줄 수 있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여기까지만 내려온 상태에서 두상이 평행하게 가서 요렇게 빠지겠죠. 자를 거 거의 없죠. 이렇게 레이어 하나 들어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방사선 섹션 나눠서 자, 또다시 두피가 또 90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자를 거 이거밖에 안 나와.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잡을 때 다 빠졌으니까 자를 게 거의 없는 거죠. 자, 여기서 두피 각도 90도 레이어 넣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럼 자를 거 요거밖에 없는 거죠. 여기 자르면 안 되잖아. 여기서 내려온다고 해도 잘릴 게 거의 없죠. 이걸 알고 기억하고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니까. 그 다음에 또다시 얘가 이제 뒤에서 자른 거고 안 자른 머리만 갖고 오면 되겠죠. 가이드를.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가이드에 맞춰서 자, 두피 각도 90도 처음에 들어서 이제 여기 잘리고 좀 나오겠죠. 여기 자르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이거밖에 없는 거고, 여기는 빠졌으니까 잘릴 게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잘린 머리가 없을 때까지 위를 잘라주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 자르고 앞에는 거의 잘릴 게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잘릴 거 없네. 잘릴 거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겉에 층이 한 번 더 생긴 거죠. 이제 마무리해주세요.